두 개 찍었다. 이거 꺼지는 거예요? 지금 5개 찍고 있거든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뭐죠? 아, 빨래집게 코. 그 광화문 이렇게 갈 때마다 세종대왕 동상을 볼 때마다 한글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정말 풍요롭게 만들어줬다 항상 느낍니다. 빨래집게 코라는 걸 다른 나라에서 이런 말은 아마 표현하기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빨래집게 코가 뭐냐면, 원래 코에 그루브가 있습니다. 많게든 적게든 되게 밋밋한 사람도 있고 좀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죠? 이 그루브 생겨있는 이거 자체가 꽉 찝혀 보이는 거, 이걸 보고 이제 빨래집게 코라고 주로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 빨래집게 코의 원인을 세 가지 정도 나눠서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는 뭐냐, 원래 이제 연골 자체가 그런 식으로 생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그루브가 만들어지는 건 두 가지 때문에 만들어지거든요. 그게 뭐냐면 여기 있는 날개 연골, 그 바깥쪽 날개 모양이 바깥으로 이렇게 볼록하게 있는 사람도 있고, 여기 이렇게 안으로 오목하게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코수술 했을 때 코끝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오목하게 보이는 사람들은 그 오목했던 이 포인트가 약간 앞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그죠? 이동을 하면서 그게 중앙으로 좀 간 것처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게 되면 약간 빨래집게 코 같은 느낌이 나올 수 있습니다. 좀 문 닫아라. <laughs> 또 한 가지 원인이 뭐냐면, 여기 이제 그루브가 생기는 원인은 그 연골 모양하고 더불어서 피부, 이 피부하고 이 피부 자체의 두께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 차이가 심한 사람들은 여기가 그루브가 좀 더 강하고 연골 모양에 상관없이 여기 또 앞으로 이동되니까 빨래집게 코 같은 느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결책이 이제 두 가지죠. 환자의 원인에 의한 거는 연골 자체가 이렇게 조금 오목한 사람이라면 수술할 때 이걸 좀 볼록하게 만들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살이 되게 부족해서 그루브가 더 심하게 보인다면 그 살 자체를 약간 보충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밑에 연부 조직을 좀 넣어준다거나 아니면 연골 이식을 좀 해준다거나 아니면 바깥에서 이 피부 자체를 좀 똥똥하게 만들 수 있는 다른 술기들을 한다든가, 그렇게 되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환자의 원인에 의해서 빨래집게 코처럼 생길 수가 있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수술할 때 어떤 생기는 일 때문에 그렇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서 바깥쪽 날개 자체가 이렇게 볼록하던 사람한테 만약 오목하게 수술을 해서 만들어 버렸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좀 빨래집게 코처럼 만들어질 수 있겠죠. 또 이제 피부로 생각을 했을 때 여기 피부 밑에 연부 조직에 대해서 처리를 너무 이 부분만 많이 했다, 그럼 또 거기가 폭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뭐 해결 방식 자체는 다시 1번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된 걸 다시 펴주고 여기에 다시 보충을 해주면 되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착각하고 있는 게 또 빨래집게 코의 원인입니다. 수술을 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높이를 높이게 되면 이게 중앙으로 이동을 합니다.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았고 그냥 높이만 높였을 뿐인데 환자분들은 계속 빨래집게 코가 됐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서 환자분한테 빨래집게 코 생기는 원인은 코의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럴 땐 높이를 낮춰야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빨래집게 코를 만드는 원인은 원래 환자의 원인 또는 수술을 할 때의 원인, 아니면 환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개념의 차이, 그렇게 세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각각에 맞춰가지고 해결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빨래집게
한 가지로 이제 보충해 드리면, 아까 제가 2번에서 이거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 연골 묶기 때문에 빨래집게 코가 된다는 건 어떤 말이냐면, 보통 연골 묶기는 요 날개 연골 왼쪽 오른쪽 이렇게 묶어버린다는 그게 날개 연골 묶기를 말하는 건데, 그 묶이는 정도가 여기를 조금 폭을 좁게 또는 더 오목하게 들어가도록 묶게 된다면 아까 2번에서 나오는 거와 똑같은 의미죠. 그죠? 그렇게 되게 되면 빨래집게 코 같은 느낌이 나올 수 있고, 거기다가 보태 요 바깥의 피부에 대해서 너무 걷어내는 거 좀 제거의 양이 좀 많다거나 거기에서 이제 묶기까지 같이 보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드는 다른 술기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상 빨래집게 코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그에 대한 해결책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항상 모든 일에는 원인은 여러 가지, 해결책도 여러 가지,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더하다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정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